최근 가계빚이 빠르게 늘면서 소비가 급속히 얼어붙고 있는데요. 이는 고스란히 가뜩이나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소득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금융당국은 본격적으로 대출 옥죄기에 착수했습니다. 양태환 기자입니다.
지난달 가계대출은 한 달 새 칠조 육천억 원이나 늘었습니다. 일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 증가폭입니다. 은행 신용대출 상당수가 주식시장이나 부동산시장으로 흘러간 것으로 분석됩니다. 늘어난 가계빚은 고스란히 소득 감소와 내수 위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해 사 분기 가구당 월평균 사업소득은 구십구만 사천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삼 분기 연속 감소했는데 이천삼 년 통계 작성 이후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. 자영업들의 매출 감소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. 특히 교육과 음식, 숙박 등에서 소비 지출이 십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에 가계빚 증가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내수가 얼어붙고 있는 겁니다. 금융당국은 조만간 대출을 조이는 가계부채 관리 선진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
DSR 정책을 좀 더 넓히고 하는 방향으로 지금 검토 중에 있고, 저희가 뭐 처음에 일, 사분기에 이제 발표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어, 저희가 이월 말 삼월 초에는.
고액 연봉자의 대출은 더 조이고 청년이나 신혼부부 등에는 사십 퍼센트보다 완화된 디에스알을 적용하는 방향으로 대책이 나올 것이라는 관측입니다. 다만 저금리 기조 속에 이미 시장에 유동자금이 풍부한 만큼 당장 가계부채 증가세가 꺾일 수 있을지는 불투명합니다. OBS 뉴스 양태환입니다.